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채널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캘핑 전략을 활용하여 거래할 예정이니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여행 초반에 겪었던 몇 가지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선 그래프로 전환합니다. 오늘 우리는 10달러부터 거래하며 아마도 이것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금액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방금 거래를 시작했을 때, 즉 바이너리 경매에서 거래를 시작했을 때 끊임없이 그렇게 작은 예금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예금은 어떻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데 성공했다. 나는 원래 가졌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을 갖게 되었기 때문에 이 제 10달러로 쉽게 몇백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은 이것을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글쎄, 약간의 조언. 친구 여러분, 그렇게 적은 금액으로 거래하지 마십시오. 돈을 벌기 시작해서 꾸준히 하고 싶다면 이 10달러를 여러 번 따로 모아서 최대 100달러 정도 저축한 다음 이 돈을 잔액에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돈을 벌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오늘 우리는 스캘핑 전략을 사용하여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소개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가격 변동에 대해 귀하와 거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액을 1달러로 설정하고 변동성이 어느 정도 있는 통화쌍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급격한 가격 변동과 반대 방향의 공개 거래를 찾는 것입니다. 그럼 이 자산을 가져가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에 명확한 수준의 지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이 수준에 도달한 후에는 급격한 하락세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가격이 상승하면 저항 수준에 접근하게 됩니다. 또한 저항 수준에 따라 거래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유사한 차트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글쎄요, 물론 그들은 변합니다. 즉, 물론 한동안 가격이 횡보 채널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예측하기 어려운 움직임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임무는 그들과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지원 수준에 대한 접근 방식과 다시 롤백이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위쪽으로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반대 방향으로 첫 번째 거래를 1달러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은 5초 동안 열렸고 위에 92센트의 첫 번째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시 정상으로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급등했고 거래는 마이너스로 마감되었지만 두 번째 거래는 플러스로 마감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잃지 않았고 단지 몇 센트만 잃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격을 얻었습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움직임을 살펴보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저항 수준을 향해 눌려진 다음 고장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의 가격은 그 수준을 업데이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근처에는 저항 수준이 있고 이제 여기에 지지 수준이 있습니다. 고장이 더 많이 발생하고 이에 따라 채널이 증가합니다. 우리는 귀하와 함께 가격을 따르고 있으며 이제 일반적으로 1달러의 구매 거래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급격한 하락이 있으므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다시 손실을 입습니다. 보시다시피 10달러는 위험을 감수할 만큼 큰 잔액이 아니므로 여기서 기다려야 합니다. 가격이 돌아서 움직임의 방향으로 열릴 수 있다고 어느 정도 확신할 수 있는 순간에 이제 이해할 수 없는 움직임이 있었고 가격이 해당 채널로 돌아갈 것 같았지만 불행히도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지역 고점을 기록하고 상승했으며 이제 다시 하락세를 기다리고 있으며 고점에서 하락세가 발생하고 순조로운 반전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가격이 이 수준에 접근하여 이제는 돌파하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 수준을 통해